네, 그럼 저희 자기소개 먼저 하겠습니다. 世界で一番甘いイチゴになれいつでも안녕하세요.
뿅뿅!
이네하토의 핑크색 리더 이치고입니다. せーの 하면 치고짱 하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치고짱!
감사합니다.
미유웅? 안녕하세요. 이네하토의 하얀색 담당 미유입니다. せーの 하면 미유웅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 미유웅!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네하토의 하늘색 펭귄 천호입니다. せーの 하면 천호명이라고 불러주세요. せーの감사합니다.
천호명! 와, 저희 특이. 아, 이거 나오는 순간부터
아니지, 아니지. 드릴 말씀 있어요. せーの 메리 크리스마스!
죄송해요. 제가 이거 의상 너무 시간 없이 샀는데 핏이 너무 충격적이라서 메리 크리스마스 인사하는 것도 잊었어요. 저도 이상한 거 알고요. <laughs> 제일 충격적인 거는 이거 3개 중에 이게 제일 비싸요.
かわいい.
맞아요. 시부루. 네, MC 해줄 사람 나 시부루께서 약간 벽 보고 있어야 돼.
오늘 머리색 어때요?
어제 미용실 갔다 왔어요. <laughs>
맞아, 사마가 스포 안 하려고 아까 열심히 꽁꽁 숨겼어요. <laughs>
오늘 제가 원래 산타 모자 쓰려고 했는데 다들 뜯어 말려가지고 좀 이상하대요. 어린이집 모자 같다 해가지고.
이거 들고 올 걸. 직접 보여드렸어야 됐는데.
아니, 물판에서 보여줘. 물판에서.
그거 다시 쓴다고요?
아니, 귀여운데?
<laughs> 귀여워요, 귀여워요. 다들 기대 많이 해주세요.
저희 다음 겜마 언제일까요?
저희 다음 겜바 30일에 아트리에홀에서 아틀리에 페스 해요. 와!
絶対行く.
絶対行く, 絶対行く.
그럼 저희 다음 곡 보여드릴게요.
아! ときめき 체리를 하는데 <laughs> 꼬여버렸다. 아.
하는데 하고 뒷말 뭐예요? 개그세요?
아니, 크리스마스니까 내가 빨간색 입었으니까 먼저 했을 때 ときめき 체리 하려 했는데 ときめき 체리를 먼저 말해버렸어. <laughs>
시작.
아이, 아이.
아니, 저희 오늘 크리스마스라 빨간색이라서 ときめき 체리 셀리에 넣었거든요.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